우리가 살다 보면 반드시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마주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친절한 만큼 친절한 사람. 두 번째는 나보다 더 친절한 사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내가 아무리 친절하게 대해도 처음부터 끝까지 잣같이 무례한 사람. 그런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나의 인간관계가 망가지지 않으려면. 자, 여러분이 카페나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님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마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부류의 고객들을 마주치게 될 겁니다. 아마 아르바이트나 서비스업을 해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첫 번째는 내가 친절한 만큼 친절한 고객이겠죠? 이분들은 처음에는 조금 시크하고 무심해 보이다가도 내가 친절하게 서비스 응대를 하면 그에 보답하듯 나에게도 친절하게 응해줍니다. 두 번째는 나보다 더 친절한 고객인 분들이에요. 그 숫자가 많진 않지만 이분들은 처음 들어올 때 인사부터 달라요. 들어올 때부터 활짝 웃으면서 나에게 친절하게 인사를 합니다. 주문하는 말투나 표정, 그리고 손짓 하나하나가 굉장히 품격 있고 배려가 넘치죠. 내가 이 사람을 응대하는 것인지 이 사람이 나를 응대하는 것인지 헷갈릴 정도로요. 일하면서 인류애가 느껴지는 몇 없는 순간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처음부터 끝까지 잣같이 무례한 고객이에요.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싸가지 없는 태도와 말투로 일관합니다. 내가 아무리 친절하게 응대를 해도 변함이 없죠. 마치 본인 인생의 모든 스트레스를 나에게 전부 풀러온 사람 같고 내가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기분이 듭니다. 내 친절함이 손해보는 것만 같고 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한 게 억울하고 후회스럽게 느껴질 정도가 되죠. 그리고 이게 누적되고 쌓이면 어떻게 되냐? 차라리 나도 애초에 친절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억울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보통 우리는 여기서 흑화를 하게 되죠. 아, 이거 괜히 먼저 친절하게 해도 나만 손해보고 억울하니까 그냥 시작부터 내가 먼저 좆같이 대하자. 선친절? 이거 개손해다. 근데 저는 이때 흑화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첫 번째, 두 번째 고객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내가 이 세 번째 부류의 고객들 때문에 모든 고객들에게 시작부터 경계하고 싸가지 없이 응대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극히 정상적이고 괜찮은 첫 번째, 두 번째 부류의 고객들을 전부 놓치게 되겠죠. 나만 손해를 보는 겁니다. 이 세 번째 부류의 이상한 새끼들, 아니, 고객들 때문에 내가 흑화를 하는 건 나만 손해를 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고객뿐 아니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